안녕하세요. 저는 김주원 원로 목사입니다. 83세입니다. 80고개를 훨씬 넘었지만 제가 도전하고 싶어서 대학원에 들어가서 졸업을 했고, 하나님께서 기회 주시는 대로 외국에 나가서 한국어를 가르치고 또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면서 살고 싶습니다. 이 나이에 공부할 필요가 있을까? 근데 해야 되겠다고 하는 건 깨닫게 되었고요. 어느 95세의 노인의 수기, 이 책이 있어요. 요지는 65세 은퇴해가지고 마음껏 즐겼다는 거예요. 골프도 하고 여행도 다니면서 당당하게 은퇴를 했는데 30년 후, 그러니까 95세 때 생일날 깨달은 거예요. 지나온 30년 너무 허무하다. 인생의 3분의 1인데 30년이면 이 세월을 나는 허송세월을 했다. 이제라도 앞으로 10년 후 105세 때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이제라도 공부해야 되겠다. 나도 은퇴한 때가 70이니까, 70대니까 절대로 늦지 않다. 지금이라도 해야 되겠다 해서 용기를 냈어요. 노인이 대학을 입학을 하려고 하면 혹시 이 젊은 교수님들이 부담감을 느끼지 않을까, 싫어하는 건 아닐까, 이게 제일 신경을 쓰게 돼요. 그렇다면 나는 뭐 구태여 대학원을 갈 필요 있을까. 그러나 또 하고 싶어 자꾸. 용기를 내고 제일 멋지게 환영해 주는 데가 이 한남대. 목사님은 우리 교수님들의 모델이십니다. 얼마든지 공부할 수 있습니다. 환영을 해주는 거예요. 찬사를 아끼지 않고. 그때 너무너무 좋았죠. 나도 하면 되겠다. 이 청각이 안 좋으니까 교수님들의 강의를 다 캐치 못하니까 나중에 옆에 있는 사람에게 물어서 다시 정리를 해야 되고, 아니면 또 교수를 찾아가서 질문할 때가 있었고, 같이 공부하는 어떤 여성은 무슨 이 얘기 하다가 너무 늦게 왔어요. 그런데 그게 상당히 기분 나쁜 말이거든요. 나보고 너무 너무 늦었다는 거예요. 그 말 들으면서도 아무런 무슨 반감이 없어요. 난 자부심을 가지고 공부하게 됐어요. 만일에 내가 공부도 안 하고 대학원에 안 들어갔다면 허무에 빠져서 후회하면서 지나온 날을 슬퍼하면서 살아야 했을 것이고, 어디 누가 초대하는 데는 없을까, 아주 사람이 비굴하게 되었을 거예요. 그러나 나는 공부하고 목표를 가지고 교원 자격증을 따서 나는 해외에 나가서 마음껏 우리 글을 가르치면서 복음도 전할 수 있다, 이런 희망이 있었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았어요. 외국에 가서 그 다문화 사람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고 나를 구원해 준 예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소통하면서 살고 싶다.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한국어도 가르치고 내중에 또 그분과 소통하면서 예수님 사랑도 전해 줄 수 있고. 창세기 1장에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침은 희망이에요. 저녁이 되어버리면 아무것도 못하는데 기회가 없는 거예요. 노인들은 완전히 실망이에요. 아침이 밝아오니까 기회가 있다. 이런 걸 은퇴 후에 깨닫게 된 거죠. 이 세상에서도 멋지게 살고 싶지만은 한편으로는 이제 그 내세관을 확실히 가져야 되겠다. 지금 내가 하나님 부르시더라도 웃으면서 갈 수 있도록 이러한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겠다. 그 방향으로 기도를 하고 있고, 세상에 있을 때는 멋지게 도전하면서 살아야 되고 그렇게 하고 싶죠. 과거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미래로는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나이가 83세이지만은 계속 도전해서 미래로 미래로 나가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불쌍히 여겨주시는 분, 긍휼히 여겨주시는 분, 나의 체험에 의해서 내가 뭐 말을 잘해요, 못하지, 뭐 학력도 없지, 뭐 재력도 없지, 또 형제도 없어요. 나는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주시지 아니했다면 도무지 나는 뭐 하나 내놓을 것이 없었어요. 성경 예레미야 29장 10절에 있는 말씀대로 내가 너희를 향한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장래에 너희를 위한 희망이 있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대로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희망을 잃지 말고 계속해서 도전하고 앞으로 나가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